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를 찾아가십니다. 예수님은 그 선생의 권위, 스승의 자존심 다 내려놓고 그 예수님이 제자들을 먼저 찾아가셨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 원한다면 자존심 먼저 내려놔야 됩니다. 내가 누군데 나는 이 정도 대접은 받아야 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자존심입니다. 예수님처럼 모든 것 자존심 다 내려놓고 제자를 부르실 뿐만 아니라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그 주님의 사역을 복종하신, 하나님의 그 대사명에 복종하신 그 예수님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모습, 우리도 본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모든 권리, 모든 자존심 다 포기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주의 백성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평범한 사람을 부르셔서 위대한 일을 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그 부르심에 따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부르심에 즉시 반응해야 됩니다. 우리는 자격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자격이 있는 사람이 예수님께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에게 자격이 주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 넌 똑똑하니까 내가 너 쓸게. 아니요. 똑똑해도 예수님 앞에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으면 자격이 없는 거예요. 주님이 부르시는 일에는 너무 많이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이 쓰시고자 할 때는 내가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주님이 쓰시겠다는데 왜 내가 기도하고 내가 결정합니까? 주님 앞에는 yes, immediately, 곧바로 순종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예수님이 부르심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그건 먼저 하는 거예요. Yes, immediately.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두 번째 실천적인 적용은 의지하던 것을 버리는 것입니다. 계속 내 거 갖고 있어요. 내 거 꽉 잡고 안 내놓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반드시 내려놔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을 계속 잡고 있어요. 그러면 내게 될 것 같죠? 아니요. 계산대 통과 못합니다. 영원한 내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그물과 배는 무엇입니까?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따라가느냐, 아니면 응답하지 않고 그냥 여태까지 내가 살던 대로 사느냐, 그거는 자유예요. 선택은 우리가 하는 거예요. 기왕 우리 예수 믿을 거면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우리의 인생 멋지게 한번 주님의 제자로 살아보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시시한 크리스찬, 그냥 교회에 그냥 주일만 간신히 와가지고 도장 찍고 가는 그런 시시한 크리스찬 말고 우리의 인생이 정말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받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크리스찬 되는 것이 저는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하루라도 빨리 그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